안녕하세요, 상가입니다. 오늘은 짐이 산더미예요. 거의 이민 가듯이 짐을 싸왔는데 이민 가는 건 아니고 드디어 영국으로 워킹홀리데이를 갑니다. 제가 원래 멕시코에 4년 동안 살았었잖아요. 멕시코에 살 때부터 29에 퇴사하고 1년 동안 세계여행을 하고 30에는 영국으로 워킹홀리데이를 가야겠다 하는 목표가 있었어요. 근데 영상 시작부터 너무 딥한 얘기하면은 또 다 떠나실 수도 있으니까 이번 영상은 런던에 가서 집 구하는 과정, 그리고 간단하게 시내 구경도 좀 하고, 지금 파운드가 1747원, 진짜 많이 올랐어요. <laughs> 그래서 런던에 가서 제가 직접 살인적인 물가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오후 6시입니다. 한국은 새벽 2시예요. 그래서 그런지 비행기 착륙했는데도 잠이 안 깹니다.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Fine. 상가.
Sanga. Peter. Nice to meet you.
여기가 이제 제가 일주일 동안 묵을 임시 숙소인데 1박에 한 10만 원 정도 합니다. 지금 여기까지 오기 거의 한 집에서 나온 시간까지 치면 거의 한 23시간 정도 걸려서 오늘은 일찌감치 자고 사람이 좀 돼서 동네 구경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런던에 도착해서 요 며칠 요양 좀 하고 집을 좀 알아보러 다니고 그랬는데 <laughs> 와, 집값이 무슨 쓰레기통 이렇게 거치고 골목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있는 집이 월세가 200만 원. 그리고 좀 괜찮은 스튜디오 같이 원룸을 하나 보러 갔는데 방은 괜찮더라고요. 근데 월세를 여쭤보니까 월세가 250만 원인 거예요. <laughs> 와, 안 그래도 런던 물가가 진짜 비싸다고 들었는데 와, 이 정도면 진짜 살겠나 싶더라고요, 오자마자. 그리고 제가 그렇게 집을 알아보러 다니니까 불가피하게 외식을 딱 3번 하게 되었는데 햄버거 2개에 감튀 콜라 해서 6만원, 베트남 식당에서 쌀국수 하나에 덮밥 하나에 5만원, 태국 식당에 팟타이 하나랑 모든 플레이트 하나에서 55,000원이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멕시코에 살 때는 한국이랑 그래도 외식 물가가 많이 차이가 안 나서 많이 사 먹기도 했는데 여기는 안 될 것 같아요. 런던 물가를 좀 먼저 파악을 하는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테스코라고 영국 현지인들이 정말 많이 오는 마켓이거든요. 일단 마트부터 한번 구경하고 나가서 식당 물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바구니 하나. 밖에 쇼핑카트가 있는데 우리나라 옛날에 쇼핑카트 이렇게 끌려면 100원짜리 막 필요했잖아요. 여기도 그러더라고요. 근데 아직 동전이 없어서 이렇게 바구니 들고 다녀야 돼요.
일단 마트 전체적인 분위기는 우리나라에 있는 한 이마트 같은 느낌? 과일 물가는 확실히 싸요. 이런 식으로 해서 1,500원, 1,600원 정도 되고, 바나나 키로에 1,700원. 바나나 가격 싸다. 우리나라가 바나나나 다른 과일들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근데 영국이 그나마 살 희망을 제가 가졌던 게 이 마트에 오고 나서거든요. 식당에서 사 먹는 가격은 진짜 비싼데 그나마 마트 물가는 저렴하더라고요. 양파는 키로에 1,700원. 이게 보니까 전체적으로 야채는 키로에 1,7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야채, 과일 물가는 확실히 우리나라보다 저렴하네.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시죠? 납작복숭아가 있어요. 납작복숭아 5개 1,700원. 납작복숭아 드셔보셨어요, 여러분? 한국은 납작복숭아 진짜 비싸더라고. 뭐 키로에 2만원, 3만원 하던데 확실히 여기가 영국이다 보니까 납작복숭아가 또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고기류. 돼지고기는 한 키로에 8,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거 목살 같은데 한 5파운드? 이게 확실하지. 삼겹살이 있다. 키로에 3파운드. 고기값이 진짜 괜찮네. 그리고 여기 테스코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지금 보면 가격이 두 개가 붙어 있잖아요. Regular price는 3.5파운드고 Clubcard Price는 3파운드. 여기도 보면 3.75파운드인데 3파운드, 7.8파운드인데 6.5파운드, 3.6파운드인데 2파운드. 이렇게 적게는 한 0.5파운드에서 많게는 막 2파운드까지 할인을 많이 해주는데 요거거든요. 이 테스코 어플이 있어요. 저 Clubcard Price라고 써있는 게 코스트코처럼 이렇게 회원권을 연간으로 결제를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테스코 어플이 있어요. 어플을 다운받고 회원가입만 하면 저 금액에 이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지인들이 더 많이 쓰는 것 같아. 이거 봐봐. 한 3.5파운드까지 차이가 나요. 하나에 2파운드인데 두 개를 사면 3파운드에 준다라든지. 이게 단순히 식료품에서는 저렇게 1파운드에서 2파운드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가전제품 코너로 오면은 금액 차이가 말도 안 돼요. 28파운드에서 18파운드, 17,000원 차이가 나요. 8파운드, 3파운드, 14파운드. 그리고 제가 가장 충격받았던 가격 차이가 있었는데 <laughs> 바로 에어프라이기 50파운드 차이. <laughs> 와, 50파운드면은 거의 8, 9만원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 클럽 회원을 안 만들 이유가 없는 거야. 아마 여기 이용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 클럽 회원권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애시당초 가격을 볼 때 이 하얀색 가격표를 보는 것보다 노란색 가격표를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가격이 정해져 있는 야채라든지 과일 같은 생필품이 아니면 저런 부가적인 가전제품이나 부가 제품들은 이렇게 한 50파운드에서 60파운드까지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냥 붙여놓는 게 가격이다? 그런 느낌? 전체적으로 치즈나 요거트 같은 거는 한 2파운드 정도. 기본적으로 요리에 쓰이는 이런 버터도 한 2파운드 정도 하네요.
샐러드 드레싱이나 파스타 소스, 케찹, 마요네즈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1파운드에서 2파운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식빵 가격도 전부 다 1파운드에서 1.5파운드 정도? 이렇게 큰 게. 그리고 이 나라는 이런 파스타나 이런 면으로 먹는 게 또 주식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해요. 이렇게 한 봉지 하는데도 1파운드가 안 됩니다. 한 1,300원 정도? 종류도 굉장히 다양해요. 이런 거 1,300원, 1,300원. 요거는 좀 양이 많아서 1,700원 정도. 마트에서 사 먹는 물가가 이래버리니까 여기서는 외식은 이제 꿈도 꿀 수 없는 거예요. 옛날같이 귀찮으니까 오늘은 그냥 배달시켜 먹어야지 라든지 그냥 나가서 사 먹어야지 이런 거는 이제 아예 말이 안 되는 거죠. 제가 옛날에 멕시코에 3년에서 4년 정도 살았을 경우에는 한국이랑 이제 외식 물가가 크게 차이가 안 났어요. 이제는 그냥 나가서 한번 사 먹어버리면 3만 원에서 4만 원이 그냥 나와버리는 거죠. 뭘 거창한 게 먹은 게 아니더라도. 물론 외식을 하는 게 더 편하고 매장 분위기가 좋을 수도 있고 맛이 더 좋을 수도 있는데 그 이유가 이제 귀찮아서 외식을 해야지는 될 수 없는 거죠. 더 이상 여기 런던에서는. 그리고 지금 여기 영국 런던이 영국 사람보다 외국인이 더 많이 살 정도로 다인종, 다민족 도시가 되어버려서 아예 이렇게 할랄 코너가 따로 있을 정도예요. 할랄 음식을 즐겨 먹는 인도 사람들이나 이집트, 파키스탄 이쪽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아예 이런 식으로 할랄 푸드 코너가 따로 있을 정도고, 또 당연히 이렇게 일본 식료품들, 두부라든지 스시김, 라이스 페이퍼 같이 동아시아 사람들을 위한 이런 코너들이 따로 있고, 고추장도 있네요. 강남 김치 소스 뭐야? <laughs> 아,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역시 한국 라면도 있네요. 불닭볶음면은 이제는 어디 전 세계 어딜 가든 없는 곳이 없고, 5파운드, 5개에 5파운드니까 하나에 1파운드 정도? 라면 가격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멕시코에 살았을 때는 이거 라면 하나에 한 2,000원 정도 줬거든요. 그리고 소주도 있네요. <laughs> 아, 그냥 생 참이슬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청포도의 이슬이에요. 하나에 6파운드인데 이제 그냥 소주의 쓴맛보다는 저렇게 맛이 첨가되어 있는 소주를 외국인들이 더 좋아해서 그런가 봐. 자, 이제 계산을 해볼 건데 외국도 우리나라보다 인건비가 비싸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셀프 계산 시스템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바켓을 올리고 하나씩 스캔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다가 내려놔야 무게가 있는 걸 인식을 하고 다음 거를 찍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이 바코드 말씀드렸잖아요. 이 바코드를 여기다가 계산하듯이 찍으면 돼요.
Club card accepted.
그러면은 이렇게 클럽 카드로 할인을 받는 제품이 자동 할인이 됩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마트 물가 한번 알아봤고, 마트 물가는 확실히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저렴했던 편인 것 같아요. 나가서 사 먹는 것보다는 웬만하면 앞으로 한 90%는 집에서 해 먹지 않을까, 불가피한 사정이 아니면 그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집에다가 장본 것 좀 갖다 놓고 시내로 좀 나가서 과연 얼마나 가격이 차이가 나길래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건지 한번 눈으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하철을 타러 가볼 건데, 근데 지하철은 3,000원 정도면 탈 수 있어요. 지하철 카드는 따로 필요 없고 한국에서 쓰던 그냥 비자나 마스터카드, 교통카드 쓰던 거 같이 쓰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영국이 피크 시간대가 있어요. 지하철 피크 때, 우리 막 퇴근 시간이나 막 이렇게 사람들 엄청 몰릴 때 있잖아요. 그때는 가격이 더 비싸져요. 그래서 한 5,000원 가까이 합니다. <laughs> 지하철 한번 타는데. 그리고 막 초행길이고 하면 어디서 어떻게 지하철 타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구글맵에다가 제 가고 싶은 곳을 이렇게 경로를 찍으면 어디서 뭘 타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플랫폼 1, 2 두 정거장 가면은 스트래포드에 도착을 한다. 여기 밑으로 내리면 친절하게 얼마인지까지 나와요. 이런 식으로 보고 타면 됩니다. 간편하죠? 근데 복잡해요. 은근히 복잡해. 그래서 저번에 3번, 4번을 반대로 타가지고 연속으로 한 30분을 버린 적이 있는데, 내다버린 30분. 이제 좀 타봤다고 탈 줄 압니다. 지하철 왔다. 여기는 지하철에 그래도 은근 자리가 많더라고요. 근데 의자가 조금 청결해 보이진 않아요. 이게 닦을 수 없는 카페트 같은 그런 소재라서 아마 엄청 병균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옆에 이 봉지는 뭐지? 자, 도착. 10분 정도 걸렸는데 금방 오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영국은 참고로 지하철을 타면은 인터넷이 아예 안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신문을 봅니다. 그래서 나는 처음에는 와, 여기는 확실히 신문을 보는구나 사람들이, 역시 영국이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고서 나는 핸드폰 봐야지 하고 핸드폰 켜는데 핸드폰이 안 돼. 이게 지하로 들어가면은 핸드폰 되는 데가 없어요. 우리나라가 진짜 좋은 거였어. 이렇게 또 하나 배웁니다. 지금 제가 온 곳이 웨스트필드 스트래포드라는 곳인데, 한마디로 백화점입니다. 백화점. 우리나라 애경백화점이나 롯데백화점처럼 이쪽 동네에 있는 굉장히 큰 백화점인데, 그런데 가면은 이제 푸드마켓, 푸드코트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곳을 한번 간단하게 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은 일단 우리나라 백화점이랑 크게 다를 게 없어요. 이렇게 중간중간 잡화점 있고, 일단 여기가 홀랜드 비타민 브랜드거든요. 영국에 왔으니까 비타민을 좀 사려고 하는데 유산균이다.
가격은 한 22파운드 정도 되는데 1+1이니까 하나에 11파운드. 여기도 다 1+1이네. 비타민 B랑 C랑 같이 있다. 12파운드? 오, 이게 싸네. 제가 <laughs> 옛날에 어렸을 때는 아시죠 여러분? 집에 항상 이런 비타민C 유산균 있어도 귀찮아서 안 먹고 했는데 제가 또 이제 30이잖아요. <laughs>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내 돈 주고 그 외국 나오면 이런 거 사 먹게 되더라고요. 건강을 챙기게 됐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오늘 여기 온 김에 비타민 좀 다양하게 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자라인데 옷 가격은 어떤지 좀 보고 싶어요. 여자 옷밖에 없지? 남자 옷은 위에 있네. 여기가 이제 남자 옷 코너인데 이런 거 피팅해 놓은 거 되게 이쁘다. 이대로 입어도 이쁘겠는데? 오, 이런 거 내 스타일이다 진짜. 오호, 바지가 추리닝이라서 나쁘지 않은데? <gasps> 와, 씨, 잠깐만. 원래 이렇게 비싸? 14만 원이네? 비싼 거 아닌가요? 한국은 얼마나 되지? 제가 멕시코에서만 자라를 가보고 한국 자라는 안 가봤거든요. 일단 기본 무지 반팔 22, 23파운드 41,000원. 너무 비싼데? 그냥 기본 무지가? 근데 요새 우리나라도 홍대나 강남 이런 데 가면은 비싸긴 하더라고요. 근데도 비싸긴 비싸다. 일반 반팔 이런 걸 봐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30파운드는 하는구나. 비싸다. 기본 셔츠 46파운드, 나시 16파운드, 하와이안 셔츠 50파운드, 36파운드. 근데 원래 자라나 브랜드 자체가 가격대가 좀 있어, 그죠? 어? 오호, 이거 그거다. 하와이아나. 제 쪼리 브랜드잖아 여러분. 있네 내 쪼리. 이거 하얀색 버전이 제 그 무적쪼리 그건데, 이 하바이아나스가 브라질 브랜드거든요. 인도에서 그거 계속 수선해서 신는 거 쪼리 제발 버려라 했던 게 이 브랜드 쪼리입니다. 이걸 여기서 또 보니까 반갑네. 한 32파운드? 브라질이랑 가격은 비슷하네요. 저도 그때 한 5만원, 6만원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은데. <laughs> 오랜만에 내 쪼리 보니까 반갑네. 저 앞에 H&M 있다. 저기 한번 다시 가볼게요. 여기가 조금 싸. 여기까지 비싸면 진짜 다 없다. 요런 거 9파운드, 10파운드. 디자인이 좀 안 사고 싶은, 재질이 너무 별로야. 가격은 저렴한데 재질이 좀, 그리고 예쁜 옷이 별로 없네. <laughs> 아니 이미 목이 늘어나 있는데? 13파운드, 20파운드.
19파운드, 13파운드. 나가야겠다. <laughs> 아, 내 돈 주고 사고 싶은 옷이 하나도 없어. 예쁜 디자인이 하나도 없어요. 예쁜 것뿐만 아니라 기본 무지 셔츠도 질이 너무 안 좋아. 이러면은 거의 뭐 자라에서 보던 가격이 디폴트 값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 자, 이제 여기가 식품 코너거든요. 우리나라 푸드코트처럼 여기에 식품 코너인데 간단하게 메뉴판을 좀 볼게요. Is Indian food? 아, 오케이. 커리 기준으로 가격을 보자. 커리가 10파운드, 그리고 세트 메뉴는 15파운드. 17,000원에서 25,000원 정도 메뉴 하나. 그리고 쌀국수집. 쌀국수 정말 제가 많이 먹는 음식이거든요. 쌀국수는 하나에 한 13파운드 정도 하네요. 이게 tax가 포함이 안 된 금액이라 한 14파운드 정도. 커리도 한 15파운드 정도. 쌀국수 하나 <laughs> 25,000원. 근데 또 우리 쌀국수만 먹지 않잖아요. 뭐 스프링롤이나 월남쌈 같은 것도 시켜 먹으면 음료까지 시키면 한 4만원에서 45,000원 기본으로 나오는 겁니다. <laughs> 앞으로 런던에서 외식은 없다. <laughs> 먹을 수가 없어요. 먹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앞으로 뭔가 요리 실력이 진짜 많이 늘 것 같아요. 뭐 물론 제가 선택해서 온 나라고 제 선택이지만 사실 저도 몰랐거든요. 뭐 알고 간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정도 외식 물가를 가지고 있는 나라인지는 비싸다고는 들었지만 정말 몰랐습니다. 쌀국수 하나에 뭐 스프링롤 이런 거 시켜서 한 4만원 주고 그 정도까지 먹을 수 있나 싶기도 하고. 제가 정말 놀랐던 곳이 여기거든요. 여러분 파이브 가이즈 아시죠? 올해인가? 작년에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입점해서 막 사람들 줄 서서 먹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엊그저께 여기 파이브 가이즈 와서 햄버거 2개 먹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 아, 저기 메뉴판 보이시나요? 메뉴가 그냥 기본 버거가 한 12파운드 정도예요. 13파운드. 아니요? 햄버거 2개, 콜라 하나, 감자튀김 하나 시켰는데 6만원 가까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제 아, 이거 서울에서 줄 서서 먹어야 되는데 줄 안 서서 먹어도 된다, 개꿀이다 이러고 딱 들어가서 주문을 하고 가격표를 봤는데 <laughs> 저 파이브 가이즈가 이제 제가 런던에 와서 첫 번째로 먹은 외식이거든요. 아직 파운드 숫자에 대한 그런 개념이 잘 없을 때 뭐 10파운드? 15파운드? 괜찮네 하고 먹었다가 아주 큰 코 다쳤습니다. 와, 회전초밥집인가 봐요. 나 스시 진짜 좋아하는데. 아, 가격표 보기가 무서워. 한 접시에 얼마 할까? 두 피스 한 접시에 8,000원.
초밥 5개 들어가 있는 게 15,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만 봐야 될 것 같아. 보면 볼수록 배가 고프다. 사실 저도 방금 외식 안 한다고는 했지만 나온 김에 뭘 좀 먹고 들어가려고 하기는 했거든요. 근데 제가 먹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어떡해? 여기는 또 다른 푸드코트인가 봐요. 여기는 가격대가 좀 괜찮네. 10파운드. 가격 괜찮네 이러고 있다. <laughs> 서브웨이도 있어요. 9파운드 정도. 아, 여기 1층으로 오니까 조금 먹을 만한 게 있네. 오, 뭐야 이거. 분식. 한국 메뉴인가 봐요. 떡볶이 9파운드, 김밥 6파운드, 핫도그 하나 4파운드. 아, 저렇게 주는 건가 봐. 뭔가 현지인이 하는 한국 가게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 갈아 만든 배와 봉봉이 있는 거 보고 이거는 한국인 사장님이다. 맥도날드. 맥도날드는 그나마 조금 배신 안 하지 않을까? 키오스크가 있어요. 제발 맥도날드, 너만큼은 배신하지 말아줘. 오! 그렇지. 그래, 너는 배신 안 하는구나. 세트. 야, 맥도날드는 배신 안 하는구나. 6.6파운드. 빅맥 라지 세트 12,000원. 아, 드디어 맥도날드 빅맥 너만은 배신 안 하는구나. 드디어 내가 먹을 거 생겼다. 오, 12,000원짜리 영수증입니다. 햄버거 주세요. 햄버거 주세요. 맛있겠다. 냄새 너무 좋아. 감자튀김. 말 많이 해서 목 말랐어요. 제로 콜라. 제가 이제 막 런던에 왔잖아요. 밥을 좀 해 먹으려고 해도 저는 밥을 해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말 그대로 쌀밥. 그래서 여기 와서 쌀을 좀 찾았어요. 근데 쌀이 없는 거예요. 그냥 완전 날아다니는 그 쌀들 있죠. 그거나 그 리조또용 완전 찹쌀같이 두툼한 거, 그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 냄비밥을 해봐야겠다. 그 냄비에다가 쌀 씻어서 올리고 뚜껑 덮고 그대로 냄비 하나 태워 먹었어요. <laughs> 근데 지금 제가 묵고 있는 에어비앤비에 냄비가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중에 하나를 태워 먹어서 <laughs> 다른 거 하나도 태워 먹을까봐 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 집을 빨리 구하기는 해야 되는데 이것저것 가전제품도 좀 사고 그러려고. 빅맥 맛있다.
Excuse me.
Yeah.
Are you a famous YouTuber?
YouTuber. No famous. <laughs> Just small.
You're starting.
Yeah.
How many subscribers?
40,000.
40,000 subscribers.
Yeah.
What's your, wait, wait, wait. I'm following you.
On what?
Hi.
<laughs> Where are you from?
Nice Island, yeah.
What's your from?
I'm from Korea.
Korea.
What's your YouTube?
I want
YouTube, let me put this one.
tea.
Travel YouTube.
Travel.
Yeah. I have been Africa, India, America.
Africa.
Yeah.
How was America?
America is good.
Is it? Are the tacos good?
Subscribe and then you can be next.
<laughs> 아, 귀여워. <laughs> Are you a student?
Yeah, student.
How old are you?
12.
12. Are you born here?
Yeah. Bye, guys.
Bye bye.
Bye.
Good day, good time. <laughs> 아, 귀여워, 애들.
Do you have tissue?
Yeah?
Tissue.
Yeah.
Can I have some?
Yeah.
Thank you so much.
Yeah, bye bye. <laughs>
Arigato.
아리가또는 일본이야, 임마. <laughs> 뭐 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영국에 와서 오늘 물가까지 받고, 사실 제가 영국에 오기로 마음을 먹었던 게 3년 전에 멕시코에서 한 2년 정도 살았을 때였어요. 멕시코에 살아보고 스페인어도 어느 정도 유창하게 하는데 영어도 한번 유창하게 배워보고 싶다, 영어권에도 한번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에 영국으로 워킹홀리데이를 한 3년 전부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세계여행을 먼저 할지 영국 워킹홀리데이를 먼저 갈지 고민을 하던 끝에 세계여행을 먼저 하고 영국 워킹홀리데이를 오게 됐고, 멕시코에서 회사를 퇴사할 때만 해도 제 유튜브 채널이 얼마나 클 줄도 잘 몰랐고, 그때 당시에 제가 영국에 오면은 하고 싶었던 게 바텐딩을 배워서 바텐더로 한번 취업을 해보고 싶고, 그 다음에 영어 공부도 많이 해보고 싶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여행 유튜브로 조금 잘 성장을 하고 있어서 아마 당분간은 취업은 하지 않을 것 같고, 이제 영국 런던을 베이스로 유럽 여행을 좀 많이 다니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옛날에 멕시코에 살았을 때는 생존기라는 말을 썼거든요. <laughs> 멕시코 생존기. 근데 진짜 영국에서는 진짜로 영국 생존기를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영국에서 첫 번째로 찍은 살인적인 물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인 거 아시죠, 여러분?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